예레미야애가 세 번째 시간으로 예루살렘 참상과 현 상황을 호소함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 자체가 눈물을 흘리는 그런 모습들을 묘사하고 있고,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주님 앞에 아뢰면서 주께서 불쌍히 여기시기를 호소하는 선지자의 간구가 담겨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서론으로 송출되는 화면을 보시면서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앞서 예루살렘의 멸망에 따른 비극적 참상과 이에 대한 원인을 살펴봤죠. 그 원인이 무엇이었습니까? 5절, 8절, 9절 계속 반복해서 이스라엘의 범죄함 때문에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두었다라고 하는 점을 살펴보았어요. 예컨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죄로 인해서 비극적 결과를 초래했던 것이다. 본문은 예루살렘 성을 의인화, 그러니까 성 자체가 사람인 것처럼 이렇게 슬프고, 그러니까 성 자체를 사람인 것처럼 했지만 성은 이스라엘 전체를 대변하잖아요. 특히 예루살렘 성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성 아니겠습니까? 그걸 의인화해서 슬픔 묘사하는데, 주목할 점 선지자는 이러한 참상의 원인이 하나님과의 관계 파괴에서 비롯된 것임을 다시 한번 상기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이런 결과가 왔느냐? 그것은 세상은 예를 들어서 엘니뇨, 라니냐나 자연현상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지금 현재 코로나 같은 경우도 전염병이다 바이러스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이제 한 가지 제기된 의혹 중에 하나가 코로나 같은 경우도 자연 발생적인 어떤 그 전염병보다는 어떤 연구실에서 이 바이러스가 좀 유출되어 가지고 인간이 만들어낸 바이러스다 이런 주장이 지금 몇 번 언론에 보도됐어요. 그러면 더 큰 비극 아니겠습니까? 인간이 심은 씨앗이 가져오는 비극적 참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한 것은 또 자연적으로 또 하나님께서 치유하는 길들을 열어주신 인간이 이렇게 내는 거니까 더 그것에 대한 고통이 심각한 것임을 알 수 있다. 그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자, 어찌됐든 이처럼 예루살렘이 왜 망했느냐? 하나님과 관계가 파괴됐기 때문이다. 그러니 우리가 여러분요, 위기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는 것이 위기라 말입니다. 근데 그런 위기가 어디서 나타나요? 외형적으로.
우리가 주일을 지킨다든지, 뭐 예를 들어 주일도 낮 예배, 오후 예배에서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예배를 상징하죠. 또 수요예배를 한다든지, 이렇게 일주일의 중간에 하나님을 또 교통하는 자리를 마련하는 것이고, 새벽 예배를 드린다든지, 그런 매일매일 하나님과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과 관계를 형성한다는 거거든요, 이게. 그렇죠? 근데 내가 뭘 얼마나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 회복이 계속 유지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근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냥 왔다만 간다든지, 아니면 그냥 뭐 어떤 형식으로 했다든지 그럴 수가 있거든요. 특히 이게 강단에 서 있는 목사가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왜냐? 뭐 또 여기 책임감에 의해서 의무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타성이 젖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돌아보는 겁니다. 이런 계기를 통해서 그전에는 내가 제일 열심히 있었는 줄 알았는데, 내가 신앙생활 잘하는 줄 알았는데, 내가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내가 하나님을 더 잘 섬기는 줄 알았는데, 이런 고난을 당해보고 연약함에 빠지고 보니까 아하, 내가 참 잘못됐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응? 전에는 뭐 예를 들어서 젊은 사람들은 건강관리 신경 안 쓰죠. 왜? 아, 뭘 먹어도 소화 잘 되고 막 가지고 활동하고 그러니까. 근데 이게 사람이 나이가 지나면서 말이지, 여기 자꾸 이렇게 뭐 연약함들이 발견이 되거든요. 그러면 자기 몸을 관리하게 되잖아요. 조금이라도 신경 쓰고, 뭐 예를 들어서 영양제를 챙겨 먹는다든지, 아니면 뭐 조금 더 뭐 이렇게 좀 몸에 관리 음식을 가려 먹는다든지, 응? 그러잖아요. 그럼 뭐 어제도 뭐 제가 우리 식사하다 이렇게 밥 먹다가 면역 목에 뭐 옥돌이만 하나에도 면역 온도가 1도 올라가면은 뭐 여러분 뭐 자신의 몸 체온에서 1도가 떨어지면 면역력이 뭐 한 20%가 떨어진다잖아요. 그러니까 몸을 따뜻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려니까 뭐 아무래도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죠. 누구는 뭐 예를 들어서 부자로 뭐 따뜻하게 살지만 가난한 사람은 그러지도 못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힘듦이 있지만, 그러면 더 연세가 들면 더 그럴 수가 있단 말이죠. 어? 여러분 성경에서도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나이가 들어가서 몸이 따뜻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수넴 여의 아비삭을 데려다가 거기 그 다윗을 시중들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잠자리를 따뜻하게 데펴주는 거거든요. 어? 그런데 다윗이 나이가 되어갔지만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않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인생은 겉사람은 후패하는 거예요. 점점 점점. 그럴 때 그러나 속사람은 날로, 바울이 그랬지 않습니까? 응? 고린도후서에서 우리가 이런 걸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관계가 잘못됐구나. 이래서 예루살렘이 멸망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해 본다는 거죠. 선지자를 통해서. 또한 현상의 극복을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호소를 해요. 이런 거면 여러분 보세요. 아, 내가 이게 잘, 자, 거울을 쳐다봤어요. 거울을 쳐다보니까 내 얼굴이 말이죠. 흙이 묻었네. 아, 이게 잘못됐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유, 추하다. 이렇게 해서 씻어내고 닦아내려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뭐 묻었네 하고 그냥 돌아서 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죠. 상기하는 까닭은 하나님께 돌아가고자 하는 것이라. 오늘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런 이스라엘에 왜 이런 상황 이렇게 상황을 맞게 되었느냐? 그 원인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졌던 죄악 때문이다라는 걸 상기하고 하나님께 어떻게 해요? 호소하는 거죠. 도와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한번 기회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 이렇게 강단에 설 때 이렇게 한 주간 또 이렇게 살다 보면 말씀이 준비가 또 열심히 할 때도 있지만 소홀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강단에 올라갈 때 죄송한 부분이 있어요. 이 부실공사한 거 가지고서나 말이지, 예? 이렇게 설교하는 것 제 자신이 미안하고 죄송하죠. 그때 하나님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어떤 기도가 됩니까? 하나님, 다시 한번 내가 힘을 주셔서 이 내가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응? 그런 회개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요, 이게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매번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코로나와 같은 상황을 맞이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말씀의 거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는 자성의 기회요, 하나님께 돌아가는 기회요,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는 기회로 삼는다면 그건 복이라 말이죠. 자, 그러면 이제 성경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12절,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다. 전 사람들이 이제 쳐다보고 구경하는 사람들은, 너네들은 우리 고통하고 상관없어? 반문하는 거죠. 선지자가 목격자들에게, 예, 너네들은 이런 고통이 없니? 라고 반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주목할 점은 이런 범죄, 이스라엘의 범죄로 인해서 이런 고통이 왔음을 고백한다는 거예요. 여기에 보니까 이 13절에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불이라는 것은 보통 심판을 상징하잖아요. 그러니까 불은 막 확 살라버리고 확 멸해버리는 그런 것들인데, 높은 곳에서 나를 보내가지고 불을 보내가지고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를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다. 우리의 형편이 나라고 표현은 했지만 개인적으로는 뭐 선지자 예레미야겠지만은 그러나 포괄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가리키는 거예요 지금. 그런 곤란한 상황에 있는 그런, 여기에 보면은 이기게, 나를 이기게 하셨다라고 하잖아요. 불을 보내가지고 나를 이기게 했다. 그러니까 짓밟은 거죠. 이기게 했다는 거지 짓밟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바벨론의 군대가 쳐들어와 가지고 짓밟힘을 당하는 그런 상황을 묘사하고 있어요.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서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대적자들에게 나를 그냥 넘겨버린 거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사람, 그런 바벨론 군대에다가 넘겨버리는 그런 비참한 상황을 묘사하고 있어요. 15절에 주께서 내 영토 안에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아무 군대들이 다 초토화돼 버린 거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시면, 성회라는 것은 뭡니까? 이스라엘은 성회는 전체로 모이는 큰 기쁨의 축제의 자리가 성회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를 들어 뭐 초막절을 지킨다든지 유월절을 지킨다든지 뭐 맥추를 지킨다 할 때 마지막 날은 성회로 대회로 모이거든요. 큰 집회죠, 이게. 축제예요. 근데 그 축제의 자리처럼 모여놓고 뭘 했습니까, 지금? 청년들을 부수셨다는 처녀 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다. 부수고 술틀에 밟았다. 아, 그냥 한 자리에 모아놓고 축제의 자리가 되기는커녕 어떻게 해요? 짓밟아가지고 고통을 당하게 만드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16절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운다라는 것은 예루살렘 백성들을 가리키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 절주줄주줄주줄주줄 통곡의 눈물이죠. 탄식의 눈물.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습니다.
원수들이 이기면 내 자녀는 외롭도다. 나를 건져줄 분은 멀리 떠났고 나를 짓밟은 원수들은 내 자녀들을 짓밟고 있다라는 점을 상기해요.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두 손 펴는 도와달라고 하는 거야. 막 양쪽 손을 벌려 손 벌려가지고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help me 막 이런 거죠. 그랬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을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 그들 가운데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여러분요, 바벨론이 쳐들어오니까 이스라엘 주변국과 동맹 맺고 대적을 하려고 하고 또 애굽하고 도와달라고 그래가지고 사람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지원군을 요청받았어. 그런데 도와주질 않아요. 왜? 자기네들도 살 길이 막막하니까. 실제로 바벨론이 이스라엘만 멸망시킨 게 아니라 주변 국가를 다 묵사발시키고 애굽도 꼼짝마 만들어버렸죠. 도와줄 자가 없어요. 이런 역경의 모습을 대변해주고 있어요. 18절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여러분, 상황을 판단하는 지혜는 어디에서 출발해요? 내 자신의 허물, 하나님이 누구신가와 내 자신의 허물을 바라볼 때 깨닫는 거예요. 사람은요, 자꾸 핑계를 대요. 누구 때문에 그랬다? 누구의 문제 때문에 내가 이 고통을 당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돌아가는 자의 특징이 뭐예요? 내 죄입니다. 내 탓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는 거 고백이에요. 오늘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18절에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했다. 하나님 의로우신데 나는 어떻게 해요? 명령을 거역했어요. 그리고 너희 모든 백성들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혔다. 하나님 공의로 심판을 하셨고 나는 범죄에서 결국 내 젊은이 청년 처녀들이 다 사로잡혀갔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렇게 표현해요. 내 사랑하는 자를 불렀으면 동맹국들을 도와달라고 하는 거죠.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안 도와준 거예요. 왜? 지들도 죽으니까 누굴 도와주겠어요? 힘 있어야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서 기절하였다. 제사장과 장로들은 지도자들이잖아요. 그들을 구할 양식을 구하려다가 어떻게 해요? 기절해 버렸어요. 성 가운데서. 힘이 없는 거죠. 무기력한 것을 보여줘요. 아무런 힘이 없는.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입니다. 자, 거듭거듭 거듭거듭 지금 20절부터는 소위 예레미야의 호소인데요. 거듭거듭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공의로움, 이스라엘의 죄, 그러면서 나의 반역이 크다라고 예레미야는 고백하고 있어요. 내 탓입니다. 내가 부족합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연약합니다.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 나의 죄, 내 문제를 주께서 불쌍히 해달라고 엎드리는 거죠. 자, 여러분, 사는 비결은 엎드리는 것입니다. 딴 거 없습니다. 회개입니다. 여러분, 탕자가 사는 건 돌아가잖아요. 삭개오가 사는 건 뭡니까? 예수님 앞에 찾아와서 엎드리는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태가 그 세관에 앉아 있었는데 예수님은 나를 쫓으라 했을 때 다 버리고 쫓았습니까? 베드로가 예수님 부름 받았을 때 주여 나는 죄인으로서다 나를 떠나서도 그렇게 했다가 주님은 나를 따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려 하니까 이제 모든 걸 다 버려두고 예수님만 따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다 버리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요, 예수님 바라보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사람이 살다 보니까 예수님 열광하니까 내가 예수님이 뭐가 돼요? 측근이 되잖아요. 베드로나 열두 제자 측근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으쓱하다 교만에 빠지는 거죠. 선조를 생각하고 넘어질 것 조심. 여러분요, 이스라엘의 광야에서 그 기적을 매일매일 보잖아요. 만나가 매일매일 내리는 매 기적이잖아요. 반석에서 생수가 나. 여러분이 물이라는 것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기 때문에 폭 파진 곳에서 물이 고이는 건데, 반석에서 생수가 막 그럼 출출출출 흘러나왔다는, 200만 명이 먹었고 거기에 따라서 나온 가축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걸 다 먹을 정도의 그 생수가 많았다는 거예요. 물이. 예? 여러분, 우리하고 달라서 말이나 이런 가축들은 양이나 소 이런 것도 많이 먹잖아요. 물을. 응? 그러니까 그 반석의 생수가 얼마나 풍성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게 어디서 나와요? 반석에서 나와요. 반석에서. 생각해 보세요. 어디 바위에서 물이 나옵니까? 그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구름 기둥 불 기둥은 인도하시고, 근데요, 그때 가장 많이 불평하고 원망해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이게. 아유, 어쩌다 저렇게 저런 식으로 사냐? 어?
은혜를 받았는데 어떻게 저 모양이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우리도 똑같으니까. 그거를 보여줘요. 그러니까 우리의 거울이 된다. 교훈이 된다 그랬잖아요. 고린도전서에서 저들의 그 일들이 우리의 교훈이 된다. 어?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우리의 어떤 교훈, 경계의 거울로 삼아서 우리가 돌아볼 수 있다면 그건 은혜라 말입니다. 그죠? 우리가 세상 사람들도 하는 말이 있어요. 타산지석. 남이 갖다 놓은 돌 하나 가지고도 나의 어떤 그 면에서 그 어떤 경계의 교훈을 삼는 거라 말입니다. 응? 오늘 그것을 보여줘요. 자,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서 기절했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애를 태운다. 나의 마음이 상한다. 나의 마음이 심히 큼입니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고 빼앗아가고 집안에서 죽음 같은 것이 있습니다. 안팎으로 죽음의 칼날이 있음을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을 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는. 야, 뭐 쾌재라 부르는 거지. 원수들은 꼴 좋다, 고소름하다, 샘통이나 뭐 이런 식이죠. 우리의 넘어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넘어지면, 교회가 넘어지면, 예수 믿는 사람 넘어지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불신자들이 꽃으로마다 그렇게 할 거예요. 자, 선포하신 날 그들을, 그래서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원수 조롱하는 비판하고 이런 사람들이 말이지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당해가지고 지금 이 절망 상황인 내 모습과 같이 그들도 절망에 빠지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에 보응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 뜻이죠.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대적자죠. 그들은 나의 모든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 것처럼 그들에게 행하시옵소서. 그들 대적자들에 대한 악을 심판하시기를 원하는 탄식이 담겨져 있죠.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심히 큰 근심 중에서, 절망 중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호소하는 오늘 이런 선지자의 모습인데, 이 선지자의 모습은 사실 이스라엘 대변하고 있어요. 이래야 됨을 보여주죠. 자, 두 번째 화면입니다. 12절 15절 예루살렘 비참한 상황을 비유로 묘사하면 이는 하나님의 진노 때문이다. 왜 이스라엘이 이렇게 고난을 당하게 되는가, 멸망을 당하게 되는가? 비참한 상황을 맞이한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졌기 때문에, 죄악으로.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실 수밖에 없음을 보여줘요. 두 번째로 골수에 불을 보내어 불이란 피할 수 없는 공포와 혼란스러운 상황을 생성해 모세한 자죠. 불의 심판 그러지 않아요? 이기게 하시고 집밥다 정보가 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바벨론의 군대를 보내서 말이죠. 모든 걸 빼앗아가는 상황을 보여줘요. 16, 19절 선지자는 예루살렘을 의인화시켜 현 상황을 눈물 흘리는 슬픔으로 표현했어요. 예컨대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예루살렘 멸망에 따른 그 백성들의 비참한 모습, 한없이 탄식하고 통곡하는 눈물, 하염없이 흘러내리는 눈물이에요. 눈물이 찔끔 나오다 마른 게 아니라 말입니다. 그런 모습을 묘사하고 있어요. 시온이 두 손을 폈어요. 막 도와달라고 막 그렇게 했지만은 도움을 호소하는 모습을 했지만 도와주는 적 없어요. 왜? 자기네들도 살 길 바쁘니까. 그래서 이제 마지막 예레미야는 이러한 상황을 놓고 하나님의 진노의 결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 하나님 불쌍히 찢었으나 싸매시기를 원한다는 거죠. 호세아 6장에 보면 찢었으나 싸매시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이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돌아가면 찢어졌으나 싸매신다. 그러니까 돌아가자 그래. 호세아 선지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자 어떻게 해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면, 말씀을 가지고 돌아가면 하나님 우리를 회복하실 것이다. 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기네? 하나님은 뭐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내와 긍휼이 크신 하나님, 자비가 무궁하신 하나님이다 말입니다. 어? 그래서 소위 소선지에서의 핵심적인 그 말씀이 뭡니까? 여러분요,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는 말씀 듣지 않고 다시 도망갔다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회개하고 돌아와서 니느웨 길을 3일길을 다녀야 되는데 하루만 다녔는데 니느웨 왕과 백성들이 말이죠, 다 회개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시기로 했다가 유보하잖아요. 심판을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불평이 많아요. 그래서 이 니느웨 성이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겠다 했더니 그게 이제 박넝쿨 나와가지고 사람 막 햇빛이 비치는데 아 시원했다가 아 말이죠. 박넝쿨을 이제 시들게 하니까 막 괴로워하잖아요. 예. 네가 하룻밤 자란 이 박넝쿨도 아꼈거든. 니느웨 백성에는 자울 본관 못하는 백성이 12만 명, 그중에 상당 많은 가축들도 있는데 내가 그들을 아끼는 것이 마땅치 않느냐. 하나님 상기하잖아요. 응?
하나님, 그때 이 요나가 하는 고백이 뭐예요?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와 긍휼이 풍부하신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신 하나님이다. 네? 그러나 하나님, 내가 깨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잘하는 것에 대한 순종의 복, 축복의 복이 있죠. 그러나 또 우리가 허물지고 불순종하고 연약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외면하지 아니고 찢지 않으시고 기다리시고 참아주시면서 그래도 이제까지 걸어온 게 주님의 은혜입니다. 돌이켜보면 주님의 은혜로 걸어왔어요. 제가 지난 26년 동안뿐 아니라 이 동네 와서 22년, 참 세월이 강산 두 번 바뀐 시간 빨리 지나갔어요. 아, 참 빨리 갔어요. 저의 젊은 청춘이라는 귀한 시간들을 보냈는데, 그러나 감사하죠. 이렇게 걸어온 것은 내 힘으로 걸어온 건 아니에요. 물론 지금 우리가 보여지는 상황들이 연약하고 또 현실적인 설상가상으로 또 이렇게 코로나의 상황이 반복되는 상황이지만, 그럼 다 주님의 은혜예요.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돌아보면 감사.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돌보시고 하나님 다시 한번 믿음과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가 필요한 때입니다. 자, 세 번째, 멸망의 원인이 뭐냐라고 하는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루살렘의 멸망에 따른 교훈들, 멸망 원인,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됐기 때문이다. 죄를 즐기며 이방의 어리석음을 좇았기 때문이죠. 우상숭배 대표적인 때문에 준엄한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특히 이방의 조롱을 당하죠. 선지자 슬픔, 하나님과 관계가 파괴된 상황을 목도하면서 심각한 슬픔을 느꼈죠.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 현상을 탄식하며 하나님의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것을 호소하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 관심, 예루살렘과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거죠. 회복의 비결은 뭐예요? 징계를 행하신 하나님 뜻을 깨닫고 회개하여 오직 하나님께 돌아갈 때 진노 중에서도 긍휼을 베푸셔서 회복하시는 길을 열으신다. 호세아 6장 1절을 제가 했는데, 이건 찢으셨으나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찢으셔서 도로 싸매 주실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결론입니다. 시편 기자는 고난이 내게 유익이다. 그런 말을 해서 시편 119편 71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왜 그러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고난이 왜 유익일까? 왜냐하면 고난을 통해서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거기에 그 법이 이렇게 나와요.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그렇게 나와요. 응? 그러니까 고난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뜻을 더 깨닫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전화위복의 계기가 된 거죠.
자, 엎질러진 물을 주담을 수는 없어요. 그죠? 그렇다고 그냥 수수방관하거나 그냥 할 수 있습니까? 피하거나 아이고 누구 탓 때문에 이랬다고 말이죠. 에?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래서는 안 되죠. 오히려 책임을 통감하고 내가 개선하고 회복할 방법이 뭔가를 찾아야 돼요. 성경은 그 해답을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간다. 회개죠. 회개하는 것이라고 답을 줘요. 본문에서 예레미야는 유다의 멸망의 비극을 예루살렘 성이 우는 모습으로 묘사하여 안타까운 상황을 표현함은 물론이거니와 동시에 우리의 문제 해결사이신 하나님께 어떻게 해요? 호소해요. 왜 호소할까요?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면 살 수 있으니까. 그래서 호소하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의 역경은 현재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야만 되는 하나님이 나는 경고라고 보는 겁니다. 저는. 제가 해석하기는 그래요. 코로나 왜 코로나가 왔나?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거죠. 하나님께 회개해야 된다는 거죠. 살 길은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고, 세속주의, 물질주의, 인본주의 이러한 세상 자랑들 껍질 내려놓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는 거죠. 썩어질 걸 내려놓고 겸손히 마음의 허리를 돌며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할 때 주의 은혜가 덧입혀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덧입고 회복하는 우리 모두와 우리 교회와 가정, 여러분의 걸음, 기도하는 제목, 건강 주시고 이 땅의 한국교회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